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다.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에게로 도망을 칩니다. 사울의 위협을 피해 사무엘 선지자에게로 도망을 칩니다. 그곳이 과연 안전한 곳이었을까요? 사울 부하들, 군사들의 위협을 피할 수 있는 곳이었을까요? 군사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울에는 군사가 없기에 사울의 군사가 오면 다윗을 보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객관적으로 보면 사무엘이 있는 라마 나욧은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한 다윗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무엘 선지자에게 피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런데 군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사울의 전령들이 다윗을 잡으러 갔더니 사무엘과 선지자 무리들이 예언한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까지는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울의 전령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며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여 그들도 예언을 했다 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전령들이 예언을 하고 싶어 예언을 한 게 아니고 성령께서 이들의 입을 주장하신 겁니다. 성령께서 이들의 입을 주장하고 통치하셔서 예언을 하게 하신 겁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이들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들의 의지를 굴복시키셔서 악한 일을 못하게 한 것입니다. 결국 본문이 보여주는 그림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성령의 넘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악한 자들조차 굴복시키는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한 번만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울이 세 번씩이나 전령들을 보냅니다. 사울도 참 지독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자신의 부하들에게 임한 걸 한번 목도했다면 깨달아야 할 텐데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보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울 자신이 직접 나섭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까지 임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천하의 사울 왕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사로잡자 그도 그저 하나님의 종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사울이 옷을 벗고 예언을 합니다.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워 있습니다. 옷을 벗었다는 것은 체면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옷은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와 신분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벌거벗은 몸, 즉 적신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겁니다. 세상의 왕도 강력한 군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인생도 하나님 앞에 벌거벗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다윗의 선택이 옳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 선지자가 있는 곳으로 피한 것이 옳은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군사력보다 하나님의 영이 더 강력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피하는 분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가장 강력한 힘, 하나님의 영의 보호를 받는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사울이 자신의 보낸 부하들이 다 성령에 사로잡히는 걸 보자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나섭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까지 임합니다. 천하의 사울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사로잡자 그도 그저 하나님의 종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인생도 하나님 앞에 벌거벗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저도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피하는 인생이 되겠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군사력보다 하나님의 영이 더 강력함을 기억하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힘, 하나님의 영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그 자리를 선택하는 믿음과 지혜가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장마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또 몸과 마음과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